이 영상은 양매매윤 채널의 스윙 트레이딩 파트너 노원개미님의 강의 영상입니다. 양매매윤 채널에서는 능력 있는 구독자 유튜버와 함께하는 파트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노원개미입니다. 오늘은 저번주에 드렸던 관심 종목들 결산 시간입니다. 저번주에 드렸던 열한 가지 종목을 리뷰해 볼 건데요. 단 삼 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매할 시간은 많이 적었지만 시장 분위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수익은 많이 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메일로 한 분이 문의를 주셔서 제가 종목을 드리기 전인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번 주 최고가로 기준으로 했을 때 수익률도 알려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시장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열한 가지 종목들이 모두 수익 구간은 한 번씩 좋습니다. 뭐 짧게 난 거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도 있고 크게 난 거는 십구 퍼센트도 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 안에서 절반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으셨더라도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날 수 있었고요. 물론 시드를 십 등분, 십일 등분 하셨으면은 계좌 수익률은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날 수 있겠죠. 최고가까지 모두 먹었으면 십 퍼센트 정도 났을 거고요. 보통 잘하고 유명한 리딩방들이 한 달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냅니다. 물론 시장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손실이 나는 달도 있고 수익이 나는 달도 있습니다. 오히려 고수분들도 지금 종목 고르기가 상당히 까다롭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삼성전자 물려서 고생한 친구에게도 너가 물탈 자리를 고민하다 보면 어느새 삼성전자는 팔만 원이 가 있을 거다 라고 말했었는데 벌써 육만 사천 원을 회복했더라고요. 물론 단기간에 회복되기는 힘들겠지만 방금 말씀드린 삼성전자처럼 상승장은 내가 물탈 자리를 기다리거나 주식을 한번 시작해봐야지 하는 순간 고점에 물리게 돼 있습니다. 벌써 이, 삼 년 전에 대세 상승장 때를 생각해 보시면은 공감하실 겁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날짜는 이 이십 일 이때 기준으로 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십 일 전에 이렇게 박스권을 쳐주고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이런 데서 매수하시거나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매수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다시 내려왔다가 살짝 깨고 내려가지만 다시 이렇게 올라가 주죠. 팔천이십칠 원, 뭐 팔천 원 정도의 매수를 하실 수 있고 이 박스권 상단을 뚫어줄 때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게 버텨주지 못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중간 박스에서 반등하고 다시 도전을 해주는 모습. 여기서 다시 돌파를 해주지 못하면은 전량 매도하시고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이게 십오 분 봉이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캔들이 두 개면은 삼십 분이에요. 그래서 이 밑에서 팔천 원대 매수를 하고 팔천사백 원 정도의 매도를 하셨으면은 적어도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매수가는 팔천 원, 전고점 목표가 팔천사백 원, 박스권 상단을 뚫어줬으면은 여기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볼 수 있었는데 이게 박스권 상단도 돌파를 실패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량 매도를 해주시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와 줄 때 요런 데서 사셨어도 뭐 삼 퍼센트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제이씨현 시스템인데요. 이 종목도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놨었죠. 그래서 이때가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때 기준으로 종목을 추천해드려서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적어도 오천팔백칠십 원 정도의 매수를 하셨을 수 있고, 여기서 여기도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주지 못했습니다. 여기는 찍고 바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못 파셨으면 적어도 이, 여기서 찍고 내, 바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 정리를 못 하셨으면은 이 중간 박스에서는 적어도 물량을 조금씩 정리해 주시거나 아니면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좋겠죠. 이 위쪽에서 하셨으면 제일 베스트고요. 삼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올라갔다가 지지해주고 다시 도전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시간은 한 십 분 정도 있었겠네요. 하나, 둘, 세 개. 봉이 세 개 때 쭉 내려왔기 때문에 십 분 정도의 시간이 있었고, 여기서 돌파를 해주려고 했는데 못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여기서 계속 던지셨어야 돼요. 여기서 정리를 하셔야 됐고, 만약에 내가 못했다 그러면은 그래도 육천이백 원 아니면 육천백오십 원 여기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 다시 올라갔는데 여기를 못 지켜준다 그러면은 이미 저희는 밑에서 샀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수한 게 오천팔백칠십 원 정도고 매도한 게 육천이백삼십 원 정도 나올 겁니다. 아직 주식이 처음이셔서 왜 저기서 매도하는지 모르겠다, 정리하는 기준은 모르겠다 하시면은 계속 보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매수 매도 기법보다 제일 중요한 게 종목 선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법은 간단하게 배우시고 어떤 시황대에 어떤 재료, 어떤 섹터에서 종목 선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꾸준하게 함께 하시면서 익혀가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휴림로봇인데요. 제가 금요일에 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이렇게 올라가죠. 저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금요일 이쪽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놓은 겁니다. 정확하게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이천칠백팔십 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파동이 요만큼씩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파동을 가지고 와서 목표가로 설정을 한다면 일 차 목표가는 삼천육십 원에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삼천육십 원에 닿아서 저항을 느끼고 바로 급락을 해줬습니다. 목요일날 로봇주들이 급락이 나와서 물리셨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목표가를 채워주고 내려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휴림로봇도 마찬가지고 목표가는 삼천육십 원, 이렇게 수익을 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유일로보틱스고요. 이 종목도 제가 여기 박스권 전고점이랑 가깝기 때문에 위쪽으로 돌파할 때 매매를 추천드렸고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주는 모습이고, 전고점은 삼만 원이었죠. 삼만 원은 뚫어줬지만 지키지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삼만 원을 구간을 하나 더 그어주시고 이 부분에서 십오 분 봉이기 때문에 한 캔들이 십오 분이에요. 그래서 내려오고 여기서 돌파를 다시 해주려고 했는데 실패를 하죠. 그럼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캔들이 삼만 원 구간에서 일곱 개 정도 있기 때문에 생각할 시간은 한 시간이 넘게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판단을 하시고 물량을 최소한 정리를 해주셨어야 됩니다. 유일로보틱스는 매매 구간이 이만 구천 원 그리고 삼만 원 앞에 전고점 기점으로 하기 때문에 수익은 크게 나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로보스타인데요. 로보스타는 로보스타를 추천주로 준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로보스타를 추천주로 드렸고 이 종목 금요일날 이렇게 깨지고 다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장 초반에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셨더라면 시초가에 바로 잡으셨어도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수는 시초가 부근에 해주셨으면 됐고 전고점을 기준으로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셔야 되죠. 전고점을 기준으로 박스권이 생겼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 물량을 정리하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 전고점 기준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단일가가 바로 들어갔기 때문에 적어도 수요일날 시간 외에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았을 겁니다. 앞에 나온 것처럼 일 대일 파동을 그어보면 요 정도의 목표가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하단 기준으로 해서 정확하게 목표가를 달성해주고 단일가에서는 많이 하락해주는 모습이죠. 이 종목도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해줬기 때문에 더 급하게 상승해줄 게 아니라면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로보스타는 시초가 가격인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목표가는 최고가가 삼만 천팔백 원인데 거의 맞췄죠. 일 대일 파동으로. 그래서 로보스타는 수요일날 상당히 많이 올라줬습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한미글로벌인데요. 제가 금요일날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내려왔다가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거 깨면은 제 본전이나 조금 밑에서 손절하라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이 가격에서 여기까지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 줬다가 이 박스권 위에서 끝났죠. 그래서 만약에 이 밑에서 사셨다가 아, 나 이 종목이 너무 지지부진해, 아니면 또 내려갈 것 같아서 못 들고 있겠어, 그러면 이렇게 박스권 중간 부분에서 한번 매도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앞에 전고점의 매물대를 뚫어주기도 아직 버거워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의 여지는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박스권에 진입할 때 삼만 천칠백 원, 중간 박스가 삼만 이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삼만 이천팔백 원. 그리고 다음으로 볼 종목은 희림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 밑에서 박스권 그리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이 위로 올라왔을 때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금요일날 이때 드렸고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다가 이 부분을 또 뚫어주지 못하고 시원하게 뚫어주지 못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를 해줬는데 이 앞에 이틀 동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자리가 매물대로 작용해서 뚫어주지 못하는 모습이죠. 희림을 매매를 만약에 이쪽 구간에 하셨더라도 올라왔다 내려올 때 손절. 제가 제일 좋은 방법, 제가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매매의 장점이 본전에서 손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죠. 내가 만약 이때 못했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왔다 할 때 이쪽에 하시던가 아니면 이 밑에서 하셨어도 되고, 다시 올라올 때 이렇게 매매를 하셨더라면 이때 손절했던 것보다 조금 더 올라왔기 때문에 보합으로 마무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의 수익이 날 수 있었어요. 이 박스권 밑에서 횡보를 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더 강하게 올라와 줄 때 이쪽 앞에가 아니고 이쪽 위에서 거래대금을 동반할 때 제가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앞에보다는 위쪽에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실전에 들어가시면 안 되고 연습 매매를 하시면서 아, 이때랑 이때랑 분위기가 다르네 이런 거를 충분히 느끼신 후에 내 소중한 돈들을 많이 투입을 하셔야지 실력도 빨리 늘고 수익도 빨리 쌓이게 됩니다. 이 종목은 만 육백 원이 밑에 박스고 이 위에 박스가 만 천백 원. 다음으로 볼 종목은 실리콘투인데요. 이 종목도 금요일 이쪽에서 추천을 드렸고 다음날 갭을 띄웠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가 하기가 힘들죠. 이 위쪽으로 띄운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내려갔다가 올라와주는 이쁜 타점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박스 예정돼 있던 이천구백이십육 원 정도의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 전고점 기준으로 정확하게 도달을 해주고 내려와주는 모습입니다. 또 내려왔다가 올라가 줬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천구백이십육 원, 뭐 이천구백이십 원, 이천구백삼십 원 정도 매수를 할 수가 있고 전고점 기준으로 삼천백, 삼천백사십 원, 삼천백삼십구 원 정도의 매도를 어느 정도 하셨어야 됩니다. 전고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줌인터넷이고요. 이 종목도 이때 금요일날 추천을 드렸는데 바로 다음날 이렇게 박스를 올라가 줬다가 내려줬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이 밑에서 매수를 한번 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내려가서 매수 구간을 주죠. 그래서 이런 데서 사시거나 아니면 이런 데서도 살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종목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정도 매도 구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전고점 구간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해줘야지 아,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후회가 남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서 여기까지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여기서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그래서 두 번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 매수 구간은 동일하게 사천육백칠십 원 정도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사천육백칠십 원, 매도가는 오천백 원 정도 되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정도 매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두 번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전업이신 분들은 이런 걸 두 번을 수익을 낼 수 있었고, 만약에 내가 직장인이시거나 실시간으로 종목을 보기 힘들다 그러면 그냥 한 번만 수익을 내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데이터 솔루션인데요. 이 종목도 금요일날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고 바로 다음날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못 잡으시더라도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와줬다가 내려와줬다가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 어차피 매수 가격은 똑같습니다. 칠천백이십오 원 매수를 하셨더라면은 내가 다음날 전고점에 팔고 싶어도 요만큼 갭을 띄었기 때문에 전고점 이상으로 팔렸겠죠. 그래서 이 앞에 이런 매물대 기준으로 뛰어넘지 못하는 이런 박스권을 하나 더 그려준다면, 아, 여기를 지켜주지 못하면 여기서 어느 정도 매도를 해야겠구나, 요렇게 시나리오를 짜시면 되고, 매수 구간은 칠천백이십 원, 매도 구간은 칠천칠백사십사 원, 칠천칠백사십 원 정도 됐겠죠. 그래서 적어도 시가가 이 전고점 구간이라면은 팔아야 되지 말아야 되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시가의 절반은 일단 챙겨 놓으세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삼, 사 퍼센트 내려버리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사십만 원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립니다. 절반이라도 팔았으면은 이십만 원은 더 수익을 냈겠죠. 그래서 주식은 후회의 연속이지만 내 후회를 최대한으로 줄이셔야지 주식을 재밌고 오래 하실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볼 종목은 캠시스입니다. 이 종목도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놨지만 어떻게 제가 금요일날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 캔들이 화살표랑 겹치게 만들어졌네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줄 때 매수했다가 지지부진하게 올라가지 못했죠. 이 종목은 이천백구십 원 정도나 이천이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하셨다면, 손절을 안 하셨다면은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계좌에 플러스로 찍혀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이천이백 원이고 종가가 이천이백육십 원, 천이백육십 원. 이 종목은 아마 홀딩을 하고 있겠죠. 열한 종목을 분할했다고 가정을 하면 나누기 십일로 해서 팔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올 거고요. 매수하시고 최고가 대비 수익률은 구십팔 퍼센트 정도 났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매수가 기준으로 했을 때 전고점이나 목표가 기준으로 해보면 수익률은 누계로 칠십칠 퍼센트, 열한 종목이니까 나누기 십일로 칠 퍼센트, 그리고 매수가 대비 이 최고가 기준으로 하면은 합산 구십팔 퍼센트고요. 나누기 십일로 계좌 수익률을 하면 팔 점 구 퍼센트 정도 났을 겁니다. 뭐 승률 같은 경우에 열한 종목 매매를 하신다면 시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모두 다 수익 구간이 좋고요. 중간에 데이터 솔루션은 두 번의 수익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뭐 십 퍼센트가 조금씩 더해지겠죠. 그러면 계좌 수익률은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갈 거고, 내가 이 종목들을 모두 똑같이 매매를 하지 않으셨더라도 내가 기존에 뽑아놓은 관심 종목과 노원개미가 뽑아놓은 관심 종목들은 어떤 게 겹치고 어떤 게 차이 나는지를 비교를 해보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다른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시장에 대해서 어떤 시선을 가지고 있는지는 상당히 중요해요. 물론 상승장에서는 혼자 매매해도 승률이 잘 나오겠지만 특히 하락장에서는 혼자 매매할 때 상당히 힘들 겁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장이 계속되면 좋겠고요. 다음 주부터도 시장 환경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